삼월 스케줄이 떴는데 이거 못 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오늘 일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 일단 기본 이 주차 삼월 구일부터 캐서린이 나오죠. 내일 당장 나오는 거는 에리카고요. 이어서 아키 신캐릭터가 연달아 나오게 되고, 이 뒤에 나올 애가 아마 처음에 나왔던 게 홍란이니까 인간형 나왔었고, 그 다음에 벨라나 나왔으니까 이 다음에 불사형이겠다. 그리고 플라워 이벤트 또한 내일이 아니라 일주일 뒤에 업데이트가 되죠. 저희가 예상했었던 게 귀 달려있는 애 하루랑 그 다음에 한 마리가 클라라가 나오네요. 클라라 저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클라라랑 하루 나오고, 보시면은 여기 뒤에 아야메가 있습니다. 혹시나 아야메가 나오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월 달에 목록에도 보실 때 여기 배경에는 메피스토랑 유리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월 이벤트 때 메피스토가 따로 나온 게 없었죠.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삼월 달에 나와 있는 요 스케줄표에도 아야메는 그냥 내 배경으로만 나온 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뭐 링크 스킬을 연결돼 있는 애들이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링크 스킬도 얘네 따로 연결돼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길드 레이드랑 챔피언스 아레나 또한 삼월 구일날 오픈이 같이 되고, 길드 레이드 가이아 한 달마다 나오는 레이드 몹이 달라지네요. 처음에 샤리트고 다음엔 가이아. 이렇게 되면은 매번 우리가 짜야 되는 열다섯 마리의 덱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네, 이번에 업데이트가 그 카드 시스템 고르는 것도 같이 나오긴 했는데, 그거를 고르면서 보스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까지 또 고려를 해가지고 매번 바뀌어서 진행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게임사에서 이런 식으로 매 한 달마다 보스를 바뀌어서 나온다라고 예정을 한 거면 저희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보스를 깨야 된다 이런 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매번 덱을 짜는데 머리를 많이 써야 돼가지고. 어 근데 삼 주 좀 길긴 하다. 휴식이 한 이 주 정도 됐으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네, 아무튼 요거 나와 있고, 챔피언스 아레나 보상 두 배 삼월 구일부터. 어, 아레나 보상 얼마나 줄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하나랑 그 다다음 주에는 이중게이트 보상 두 배, 크리스탈을 두 배를 주는데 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과금러분들도 현재 크리스탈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삼월달은 요 정도로 해서 끝나게 됩니다. 사월 일일차까지 해서. 그 다음에 에리카 서포터 지능 치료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아키는 워리어 민첩 암살이에요. 아키 암살자로 나오네. 어, 린지랑 비슷한 계열이니까 암살자로 나오긴 하겠죠. 자세한 스킬 세트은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이미 많은 스킬 세트이 돌고는 있긴 하지만 에리카도 그렇고 여태 좀 유출됐었던 스킬 내용들과 모두 다 달라져서 나왔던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에리카가 힐러 계열 포션, 어, 포지션이라서 과금러분들이 아니시라면 굳이 이 서포터 계열을 삼백 뽑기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네, 내일 저도 한번 확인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어, 리뷰를 해볼 거긴 한데, 어, 뭐 명함 정도는 뽑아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이 픽업 소환 기간이 삼월 십육일까지라서 굳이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안에 무료 뽑기라든지 뭐 다른 타입 뽑기를 통해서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굳이 명함을 뽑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삼월 십육일날 이게 끝나기 전에 안 나온다면 하나 정도는 명함을 따볼 예정이고, 미리 하나 먹는다면 아키를 위해서 네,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레나 오 다시 사십 완료 시에 개방된다. 이게 다른 구원자가 미리 편성한 세 개의 수비팀과 최대 세 번의 전투를 통해서 승부를 가르는 컨텐츠입니다. 여기에서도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이 카드를 뽑는 시스템이 생겼죠. 길드 레이드랑 마찬가지로. 얘도 근데 이거 실제로 나와봐야 자세하게 알 것 같아요. 카드 뽑기 시스템도 어떤 식으로 돌아갈 건지. 삼월 구일부터 삼십일까지 플라워 이벤트. 네, 미니게임 하나 있네요. 주어진 시간 동안 맵에 몰려오는 몬스터 도우미 정령과 함께 처치하는 컨텐츠입니다. 아, 영지 맵에서 싸우는 거. 그래서 이번에 영지 바뀔 예정이잖아요. 그 대시에서 구르기로, 구르기에서는 또 쿨 타임이 없어진다라고 하니까 요거 때문에 바뀌는 거였구나. 조작 캐릭터의 능력치는 총 전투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총 전투력에 영향을 받는 미니게임의 느-, 그 캐릭터로 시작을 한대. 미니게임 하루에 일 회 플레이할 수 있으며 매일 아홉 시 기준으로 입장 횟수가 초기화됩니다. 이 현재까지 그 뭐야 클로이 다섯 번, 그 다음에 지금 나와있는 거 발렌타인 세 번, 여기서의 미니게임은 한 번이네요. 축제가 조금 그래도 타임 횟수로 보면은 짧아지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게 총 전투력에 따른 능력치라고 하면은 얘 탐로이처럼 뭔가 능력치 전투력 기반에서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히냐, 뭐 많이 처치를 하냐에 따라 보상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발렌타인데이 이벤트는 다 똑같은 보상을 받고 있기 때문에 로그인 보너스랑 어, 또 수집 미션, 데일리 미션, 버닝타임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나들이에서 획득하는 인연 포인트 두 배 획득됩니다. 어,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네, 그 다음에 보상 이벤트 두 배. 네, 요거까지 같이 포함해서. 네, 일단은 중요한 거는, 어, 이벤트에서 나오는 보상, 코스튬까지 포함한 캐릭터가 하루랑, 어, 한 마리 있었던 거 클라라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 아직 여덟 마리 안 되신 분들은 다음 캐릭터 오리진 등급을 하루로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삼월달에 스케줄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 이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또 한 달간의 계획을 잘 세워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